엄마, 나 비행기 타러 언제 가?
응? 응. 창가에 앉을까? 그러면 하윤이, 하늘이, 엄마 이렇게 앉을게.
내가 가운데 앉을 거야.
그러면 하늘이, 하윤이, 엄마? 하늘이 창가에 앉을래?
엄마, 엄마가 엄마랑 같이.
어.
엄마가 가운데 앉고, 어, 내가 여기에 창가에 앉.
엄마 가운데 앉을까? 어디에? 창가에 앉고?
저 저기 봐봐. 우리 비행기 타러. 아, 저기 보인다. 아, 저기. 저기 봐.
우와.
제발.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우리 날았어. 엄마, 우리 날았어.
맞아. 엄청 빠르다.
와, 세상이 엄청 작다. 와, 진짜 올라갔어.
땡. 떼댕. 떼데댕. 여름이야. 우와.
열네 명 살 수 있어.
십일자형 아답터가 필요한 곳이고요. 어, 괌이 열대지방이고 자외선이 강한 곳이다 보니까 야외 활동할 시에나.
괜찮은데? 이거 왜 네 건데? 이거 하늘이 이거 해라.
윤늘이TV, 윤늘이TV.
엄마 저기 내가 봐, 저기 티비에서 봤던 거 저기 내 집이 티비에서 봤던 집 저기에 있잖아.
우와. 오. 우와.
저기에 저거 있는데.
저거가 뭐야?
아 이렇게 건너는 거 파란색. 이건 말이야. 겨드랑이야 거울 볼까? 보여?
겨드랑이야.
안 보이지? 보이지?
어디 갈 거야?
아, 어, 시내 구경하러. 하늘이가 잘 배우러 간다.
하늘이는 어디 갈 거니?
우리겠다.
사랑의 광장 맞아. 하고 스페인 광장.
거기가 뭐야?
멍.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구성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은 역사적 배경도 비슷하고 스페인의 통치를 오래 받은 필리핀 사람들, 필리피노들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많은 분들은 이 주변
띠용 비행기.
야, 뭐, 뭐.
눈 안 아파? 비 안 오네. 여기 비가 오락가락하네.
나 모자 줄래?
누가 줄까?
여사? 여사. 여사 왜 입이 나왔니? 코가 나왔니?
우와. 높아.
높아? 우와, 이거 뭐야?
만세!
엄마, 다리, 다리, 다리가 너무 아파.
다리 아파? 하연아 봐봐. 아빠 위험하지. 근데 떨어질까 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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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무서워.
여기 자물쇠 걸.
딸기.
입에 있어. 맛있어?
너 누구냐?
원래?
너 왜 찡찡거리냐? 응? 누구세요?
귀엽지?
호호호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클로스. 징, 징, 징. 잘 왔느냐? 징, 징, 징. 따다다. 펄펄 비가 옵니다. 하늘에서 비가 옵니다. 온다 야 똥똥.
수영하러 가. 나는.
하늘이는?
하늘이도 여기 있는데.
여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왔니? 어디 있니 똥똥은? 어디 있지? 마네. 아! 나도 있지롱. 나도 여기 있지. 뭐? <laughs>
넣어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나는 잘하네.
나 이거랑 튜브랑 바꾸자.
알았어.
그러면 양 튜브 줘. 저거 내 거야.
빙글빙글. 빙글빙글. 어디로 갈 거야? 온다. 여기야. 아. 너 누구냐? 보여?
진짜.
냠냠냠 냠냠냠 냠냠 냠냠냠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꾹!